우리의 추억 속에 남겨진 그대, 그 시절 스타들을 기억하시나요? 지금처럼 오티티가 존재하길 했었나? 당시에는 대형 삼 사 방송사가 티비를 장악했었기에 전 국민이 같은 작품을 보던 시절이었죠. 뛰어난 연기로 우리에게 눈물을 흘리게 하거나 유행어를 만들어 사람들에게 웃음을 주었던 그 시절 스타들, 지금까지도 대중들의 앞에 꾸준히 나오는 배우가 있는 반면 요즘에는 잘 보이지 않아 근황이 궁금해지는 스타들이 있죠. 오늘은 갑자기 안 보이는 스타들의 근황을 찾아보았습니다.
바람처럼 스쳐가는
이 노래만 들어도 그 작품이 떠오른다면 당신은 엠지가 아닙니다. 엠지들은
사 달러.
고자라니! 아니, 내가 고자라니!
짤로만 접했을 그 작품이죠. 일제강점기부터 대한민국 제사공화국까지 한 남자의 일대기를 그린 드라마, 실존인물인 김두한을 모티브로 만든 작품이죠. 야인시대는 이천 년대 한국 드라마를 거론하면 반드시 꼽히는 흥행작입니다. 드라마가 흥행하며 출연한 배우들의 인기 또한 엄청났었는데요. 안재모, 김영철 말고도 유명세를 탔던 배우가 하나 더 있습니다. 나미꼬라는 일본인 역할을 맡았던 배우 이세은인데요. 그녀는 사쿠라의 사장 나미꼬예요 라는 유행어까지 남겼었죠. 극중에서도 조선과 일본에서 절세미인으로 이름을 떨치는 역할을 맡은 그녀는 동안 페이스와 자기주장 확실한 이목구비로 나미꼬에 찰떡같이 어울렸었죠. 당시 초딩들 사이에서 새침했던 여자애들 별명이 나미꼬였을 정도로 남녀노소 많은 관심을 받았습니다. 같은 해 대장금까지 출연해서 인기를 유지하나 싶었지만 크게 활약하지 못하며 얼마 안가 매체에서 그녀를 보기 어려워졌습니다. 그러던 그녀는 돌연 이천십오 년 결혼 발표를 하였습니다. 상대가 일반인이라며 언론 노출을 꺼렸는데요. 그녀의 배우자는 일반 보통 집안 사람이 아니라 증권사인 부국증권 오너가의 아들이었습니다. 심지어 세 살 연하의 잘생긴 외모까지 소유한 남편을 만나 현재까지 두 자녀를 키우며 단란한 가정을 일구어 잘 살고 있습니다. 하지만 배우였던 그녀가 가정 내에서만 있기에는 끼가 너무 많았기에 꾸준히 무대를 그리워했고 나미꼬가 아니라 배우 이세은으로 다시 관중 앞에 서고 싶어 했습니다. 복면가왕과 무엇이든 물어보살에 출연하여 자신의 고민을 털어놓는 등 연예계 활동을 이어가려 노력했는데요. 이천이십 년 안성기 주연의 영화 아들의 이름으로의 오랜만에 스크린 복귀까지 한 그녀는 둘째 출산으로 잠시 휴식기를 보내고 있습니다. 그녀는 천구백팔십 년생 올해 마흔네 살임에도 완벽한 몸매를 유지하고 있는데요. 앞으로도 여러 활동으로 좋은 모습을 보여주길 기대해봅니다. 이천 년대 초반 산장 미팅, 장미의 전쟁에 출연해 매력적인 보조개로 보조개 여신이라는 별명을 얻은 임성원. 고등학교 시절부터 배용준 원빈과 광고를 찍는 것은 물론 김민희, 조인성과 의류 모델로 활약하다가 방송계에 진출했는데요. 이후 배우로 활동하며 연개소문, 하얀 거탑, 청담동 스캔들 등 유명 드라마에 출연하다가 이천십구 년 봄밤에 한지민의 언니 역으로 출연하였습니다. 조연급의 작품으로 등장하며 잔잔히 연기 활동을 이어가던 그녀는 봄밤 이후에 작품에 나오지 않아서 궁금증을 자아냈는데요. 최근 그녀는 요트 면허를 취득하고 아마추어 팀의 선수로 활동하고 있는 근황을 공개했습니다. 그 외에도 버스, 대형 트레일러 등 다양한 자격증을 취득하며 도전하고 있는데요. 또한 뮤지컬 배우로 무대에 서는 것이 목표라고 하는 그녀, 눈에 띄는 멋진 성과를 기대해도 좋을 것 같습니다. 천구백구십팔 년에 시작해 무려 년간 안방극장에 웃음을 주었던 전설적인 시트콤 순풍산부인과, 아직까지도 회자될 정도로 당시 순풍산부인과의 인기는 어마어마했었습니다. 오진영, 선우용여, 박미선, 박영규, 이태란, 김소연, 송혜교 등 당시 내노라 하는 배우들이 출연하며 수많은 밈과 유행어를 창조했던 작품입니다. 지금 최고의 스타인 송혜교 역시 이 순풍산부인과로 인해 청춘 스타로 떠오를 수 있었습니다. 순풍산부인과 하면 가장 먼저 떠오르는 인물 김성은 바로 미달이죠. 초등학생으로 나온 미달이는 학교에 다니면서 사고뭉치 캐릭터를 맡아 국민 딸내미로 아직까지 회자되는데요. 어린 나이에도 불구하고 찰떡 같은 연기력과 귀여운 외모로 엄청난 인기를 끌었습니다. 그러던 그녀가 인터넷 방송 등에 나와 충격적인 근황을 공개해서 많은 사람들이 안타까워했는데요. 개인 방송에서의 그녀는 미달이의 이미지가 너무 강해 다른 작품 출연이 어려웠고 자신의 인생이 많이 바뀌었다고 이야기합니다. 너무 어렸을 때부터 많은 관심을 받고 큰 돈을 벌었던 그녀는 미달이 시절 광고를 서른 편이나 찍을 정도로 바빠 학업과 스케줄을 병행할 수 없었다 말했는데요. 당시 소속사 대표가 미달이 캐릭터로 번 돈으로 무리하게 사업을 확장하려다 망해서 힘들었었다며 고충을 토로했습니다. 게다가 이미지 변신이 쉽지 않다며 힘들어하던 김성은은 오은영의 금쪽 상담소에 나와 반가운 얼굴을 비췄습니다. 그녀는 아버지가 돌아가시기 전 전화도 받지 못했고 그날 일을 후회한다고 눈물을 흘렸습니다. 또한 내성적인 성격에 겨우 맘을 열었던 연인이 동성애자였다는 충격적인 이야기까지 전해주었습니다. 모든 원흉이 나인 것 같고 안 좋은 일이 생기면 모두 내 탓 같다며 고백한 그녀. 이에 오은영 박사는 충격적인 진단 결과를 내놓았습니다. 일명 바보증후군이라 불리는 에듀퍼리먼 증후군을 앓고 있는 것 같다고 말했는데요. 모든 일에 자책하는 현상이 김성은과 딱 맞아떨어져 보입니다. 더해 오은영은 과거의 미달이와 영영 이별해야 한다며 조언을 해주었고 과거를 자책하기보단 현재를 살아가라며 격려했습니다. 그 이후 최근 아프리카 개인방송에서 비제이로 활동하며 많이 밝아진 모습을 보여주고 있는 그녀는 조금씩 예능에 출연하며 다시금 연기자로서 도전을 하고 있습니다. 미달이를 뛰어넘는 좋은 캐릭터, 작품을 만나 그녀의 아픈 상처를 깨고 멋지게 일어나길 바래봅니다. 최근 많은 오티티나 방송사에서 주력하고 있는 프로그램이 있습니다. 바로 연애 프로그램인데요. 이 연애 프로그램의 시초인 프로그램이 있습니다. 바로 강호동의 천생연분인데요. 물론 일반인이 아닌 연예인들끼리 짝을 맞추는 거라 지금의 연애 리얼리티와는 결이 다르긴 한데요. 당시 유명 연예인뿐만 아니라 신인 연예인들이 자신의 얼굴을 알리기 위해 필수적으로 참여해야만 했던 프로그램이었습니다. 방석을 끌고 맘에 드는 상대에게 애정을 표현하던 그때 그 감성. 아무튼 이 천생연분에 나왔던 역대 인기 출연자 중 유민을 빼놓을 수 없는데요. 그녀는 한석규 주연의 영화 팔월의 크리스마스에 푹 빠져 그 길로 한국에 들어왔다고 밝혔었죠. 당시 차분한 느낌을 주며 단아한 미모를 뽐내던 유민은 일본인이라는 특별함 덕분인지 강호동의 천생연분 이외에도 여러 방송에 출연하여 인기를 얻기 시작했었습니다. 그러던 그녀가 돌연 일본으로 귀국을 해버렸는데요. 이 때문에 유민은 한국에서 돈만 벌고 일본에 돌아간 연예인이라는 루머에 각종 악플까지 시달렸습니다. 그녀는 한참 뒤에서야 본인이 일본에 돌아간 이유를 예능에 나와 털어놓았습니다. 현장 토크쇼 택시에 출연한 유민은 한국에 더 있다간 한국이 싫어질까봐 떠나라며 상세한 이유를 말해주었습니다. 당시 같이 일했던 매니저가 돈을 가지고 사기를 쳤으며 광고, 드라마 출연으로 벌었던 수익을 가로채 일본으로 돈을 보내주지도 않았다고 합니다. 한 달에 고작 십만 엔, 한국 돈 당시 백만 원을 월급으로 받았었다며 생활고에 시달렸음을 토로했습니다. 한국에서 받은 사랑은 분에 넘치게 많았지만 그와 반하여 매끼를 컵라면과 김밥으로만 때워야만 했다고 합니다. 거기에 아유미가 등장하며 일본인 연예인으로서 입지를 키웠는데 그 때문인지 매니저와 소속사가 유민을 방치하였다고 합니다. 결국 그녀는 생활고를 더 이상 견디지 못해 고향인 일본으로 돌아갈 수밖에 없었다고 하는데요. 이십 대 대부분을 한국에서 보냈기에 돌아간 일본에서는 중년배우 취급을 당하며 온갖 무시를 받았다고 합니다. 한국에서의 비난과 일본에서의 비난을 동시에 받으며 힘든 나날을 보냈었다고 고백하였습니다. 다행히도 그녀는 노출 연기를 불사하여 다시금 인기를 끌게 되었고 일본에서 결혼하여 현재 아들을 낳고 행복한 결혼 생활을 누리고 있습니다. 한국에서의 좋은 추억만 가지고 갈 수 있었다면 더 좋았을 텐데 아쉽네요. 최근 소속사와의 정산 문제나 견미리의 딸 이다인과 결혼을 발표하기도 했죠. 톱스타 이승기. 이런 이승기가 가수 생활뿐만 아니라 배우로서도 큰 인기를 얻게 해준 작품이 있습니다. 바로 소문난 칠공주입니다. 소문난 칠공주는 이천육 년 최고 시청률 사십사 점 사 퍼센트의 엄청난 인기를 끌어 애초 오십 부작으로 기획되었으나 인기로 인하여 삼십 회나 연장하여 방영했던 작품입니다. 역대급 배우들이 출연하였으며 신인 배우로는 이승기, 박해진이 발굴되었다고 보면 될 것 같습니다. 이 드라마에서 가장 큰 사랑을 받았던 캐릭터는 따로 있습니다. 바로 미칠이인데요. 톡톡 튀는 말투와 거침없는 까칠한 매력을 내뿜어 당시 엄청나게 많은 사랑을 받았던 이 캐릭터는 패션이나 헤어스타일까지 많은 여성들이 따라할 정도로 미칠이 신드롬을 일으키며 대세로 떠올랐습니다. 미칠이 역할을 맡았던 배우 최정원은 그 후 작품에서 주연을 맡거나 케이블 방송에서 자신의 이름까지 걸리는 프로그램까지 맡게 되었는데요. 하지만 미칠이의 잔상이 너무나 강력했던 탓일까요? 점차 활동이 뜸해지기 시작했습니다. 이미지 변신을 위해 사극 등 다양하게 캐릭터 변신을 시도했지만 뛰어난 연기력을 보여줬음에 불구하고 미칠이의 그림자를 벗어나지 못한 그녀는 결국 조용히 잊혀지는 길을 선택한 것 같습니다. 현재 그녀의 에스엔에스 계정은 이천십구 년에 멈춰 있는데요. 재정비를 하고 다시 멋진 작품으로 돌아오길 바래봅니다. 고교 재학 당시 한양대 앞 롯데리아에서 알바를 하다가 너무 예쁜 탓에 캐스팅을 당한 배우가 있습니다. 바로 남상미입니다. 박한별, 구혜선, 남상미 이렇게 삼 대 얼짱으로 불리며 관심을 한몸에 받으며 데뷔한 남상미는 딕션이 좋아 연기력 논란 없이 무난하게 연예계 활동을 이어왔었는데요. 이천십오 년 사업가와 결혼한 이후에도 작품 활동을 해오나 싶었으나 십구 년도부터 이렇다 할 연기 활동이나 예능에 비추지 않아 다들 그녀의 근황을 궁금해했는데요. 알고 보니 그녀는 양평에서 이백오십 평의 대형 카페를 운영하며 바쁜 나날을 보내고 있었습니다. 그녀의 카페는 일명 핫플로 유명해서 큰 수익이 예상되네요. 가끔 카페에서 그녀가 주문을 받고 커피를 내려주는 모습을 목격할 수 있다고 합니다. 오늘은 우리 눈에서 어느 순간 잘 보이지 않던 배우들의 근황에 대해 알아보았는데요. 버디버디나 미니홈피처럼 생각만 해도 한켠에 몽글몽글한 추억을 떠오르게 해주는 배우들, 그들이 어디에서 무엇을 하던 행복하였으면 좋겠네요. 좋아요와 구독하기 부탁드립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